오 년 칠월 이십육일 새벽 네 시 이십삼 분 대만 해협에서 제삼 차 세계대전이 시작될 뻔했습니다. 중국 인민해방군의 미사일 한 발이 예정된 해역을 벗어나 대만 군함을 직격했고 그 순간부터 세계는 돌이킬 수 없는 나락으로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과연 무엇이 중국으로 하여금 실제 공격을 감행하게 만들었을까요? 단순한 무력 시위가 어떻게 전면전으로 확대되었을까요? 이 이야기는 한 사람의 방문으로 촉발된 팔 개월간의 긴장, 그리고 칠십이 시간 동안 세계를 공포로 몰아넣은 전쟁 시뮬레이션입니다. 사건의 발단은 천구백구십오 년 유월 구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대만 총통 리덩후이가 미국 코넬대학교에 도착했습니다. 겉으로는 평범한 모교 방문이었지만 이는 십육 년간 지켜온 금기를 깬 사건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미중 수교 이후 미국은 단 한 명의 대만 지도자에게도 비자를 발급하지 않았습니다. 하나의 중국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빌 클린턴 행정부가 돌연 입장을 바꿨습니다. 미국 의회가 리덩후이 초청 결의안을 상원 구십칠 대 일, 하원 삼백구십육 대 영이라는 압도적 표차로 통과시켰기 때문입니다. 클린턴은 의회와의 예산 타협을 위해 비자 발급을 승인했습니다. 베이징의 반응은 즉각적이었습니다. 외교부 대변인은 미국이 표리부동하며 신의를 저버렸다고 맹비난했습니다. 중국 지도부는 긴급회의를 소집했습니다. 장쩌민 주석, 리펑 총리, 중앙군사위원회 부주석들이 모두 참석했습니다. 회의는 일곱 시간 동안이나 계속되었습니다. 그들은 무엇을 결정했을까요? 유월 십육일 신화통신이 답을 내놓았습니다. 중국은 칠월 이십일일부터 이십육일까지 대만 인근 해역에서 미사일 발사 훈련을 실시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발사구역은 대만 영토인 펑자섬 북쪽 육십 킬로미터 지점이었습니다. 대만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리덩후이 총통은 긴급 안보회의를 소집했습니다. 국방부 장관은 중국이 실제 공격을 감행할 가능성을 삼십 퍼센트로 평가했습니다. 대만군은 즉각 경계태세를 이 단계로 격상했습니다. 칠월 이십일일 오전 아홉 시 중국 푸젠성 해안에서 둥펑 십오 호 단거리 탄도미사일이 발사되었습니다. 미사일은 포물선을 그리며 대만 해협을 가로질렀습니다. 십 분 후 펑자섬 북쪽 해상에 착탄했습니다. 물기둥이 백 미터 높이로 치솟았습니다. 이후 오 일 동안 중국은 총 여섯 발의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매일 아침 아홉 시와 오후 세 시 정확히 예정된 시간에 미사일이 날아왔습니다. 대만 어민들은 공포에 떨며 항구로 돌아왔습니다. 관광객들은 대만을 떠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팔월 일일 미중 외교장관 회담이 싱가포르에서 열렸습니다. 중국 외교부장 천지천은 미국에게 경고했습니다. 이번 회담에서 미국이 어떻게 행동할 것인지 분명히 해야 한다고 말입니다. 미국 국무장관 워런 크리스토퍼는 중국의 요구를 단호히 거절했습니다. 미국은 대만 관계법에 따라 대만의 방어 무기를 계속 판매할 것이며 대만 해협의 평화를 지킬 것이라고 선언했습니다. 회담은 결렬되었습니다. 이 주 후인 팔월 십오일 중국은 다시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이번에는 더욱 대담했습니다. 팔월 십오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십일 일 동안 무려 열다섯 발의 미사일이 대만 인근 해역으로 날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실탄이 장전되어 있었습니다. 동시에 푸젠성 해안에서는 대규모 상륙 훈련이 시작되었습니다. 팔월부터 십일월까지 사 개월 동안 중국 육해공군이 합동으로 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중국은 미국의 이 훈련이 대만을 목표로 하는 것이라고 명백히 밝혔습니다. 대만 정보기관은 푸젠성에 집결한 중국군 병력을 팔만 명으로 추산했습니다. 전투기 이백여 대, 군함 오십여 척이 동원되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무력 시위가 아니었습니다. 실제 침공을 위한 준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십일월 초 중국군 내부에서 중대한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중앙군사위원회 회의에서 강경파 장군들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이제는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줄 때라는 것이었습니다. 미사일 몇 발 쏘는 것으로는 미국과 대만에게 제대로 된 교훈을 줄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들은 구체적인 작전 계획을 제시했습니다. 대만이 실효 지배하고 있는 작은 섬들 중 하나를 점령하자는 것이었습니다. 마조 열도나 진먼도가 표적으로 거론되었습니다. 이 섬들은 중국 본토에서 불과 십 킬로미터밖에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장쩌민 주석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실제 공격을 감행하면 미국이 개입할 것이 분명했습니다. 하지만 계속 말로만 위협한다면 중국의 체면이 땅에 떨어질 것이었습니다. 더욱이 천구백구십육 년 삼월에는 대만 역사상 첫 직선제 총통 선거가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리덩후이가 재선에 성공하면 어떻게 될까요? 그는 이미 대만 독립 성향을 노골적으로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선거에서 승리하면 더욱 대담해질 것이 뻔했습니다. 중국은 시간과의 싸움을 하고 있었습니다. 십이월 십구일 미국이 먼저 움직였습니다. 핵추진 항공모함 니미츠호가 대만 해협을 강행 돌파했습니다. 이는 베트남 전쟁 이후 처음 있는 일이었습니다. 니미츠호는 중국 해안에서 불과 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해역을 유유히 통과했습니다. 중국군은 분노했습니다. 자국 앞바다를 미국 항모가 마음대로 지나가는 것을 지켜만 봐야 했기 때문입니다. 중국 해군은 전투기를 출격시켰지만 니미츠호에 접근조차 하지 못했습니다. 에프 십사 전투기들이 중국 전투기를 가로막았습니다. 이날의 굴욕은 중국 지도부의 결심을 굳혔습니다. 십이월 이십팔일 중앙군사위원회 확대회의에서 작전계획이 최종 승인되었습니다. 코드명은 해동 구십오 호 작전이었습니다.
목표는 천구백구십육 년 삼월 총통 선거 직전 대만에 결정적 타격을 가하는 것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이월까지 푸젠성에는 십이만 명의 인민해방군이 배치되었습니다. 이는 팔만 명에서 오십 퍼센트나 증가한 규모였습니다. 전투기는 삼백여 대로 늘어났고 군함도 팔십여 척이 집결했습니다. 삼월 팔일 중국은 마지막 경고를 보냈습니다. 대만 북부 지룽시와 남부 가오슝시 항구 앞바다를 향해 미사일을 발사하겠다고 발표한 것입니다. 두 도시는 대만 해상 물동량의 칠십 퍼센트를 처리하는 핵심 항구였습니다. 발사 예정 구역은 항구에서 사십 킬로미터에서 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이었습니다. 삼월 팔일 오전 열 시 첫 미사일이 발사되었습니다. 둥펑 십오 호가 지룽 항구 북쪽 해상에 떨어졌습니다. 삼십 분 후 두 번째 미사일이 가오슝 항구 남쪽에 착탄했습니다. 대만 증시는 폭락했습니다. 하루 만에 오 퍼센트가 넘게 떨어졌습니다. 미국도 즉각 대응했습니다. 빌 클린턴 대통령은 국가안보회의를 긴급 소집했습니다. 회의는 네 시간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국방장관 윌리엄 페리는 항공모함 전단 파견을 건의했습니다. 클린턴은 고민했습니다. 항모를 보내면 중국을 더욱 자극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 조치도 취하지 않으면 미국의 신뢰도가 추락할 것이었습니다. 결국 클린턴은 결단을 내렸습니다. 서태평양에 주둔 중이던 인디펜던스 항모 전단을 대만 해협에 전개하라고 명령했습니다. 삼월 십일일 페르시아만에 있던 니미츠 항모에도 출동 명령이 떨어졌습니다. 두 개의 항공모함 전단이 대만을 향해 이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베트남전 이후 최대 규모의 전력 집중이었습니다. 중국은 더욱 압박을 높였습니다. 삼월 십이일부터 이십일까지 펑후제도 인근에서 실탄 훈련을 감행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십오일에는 십팔일부터 이십오일까지 모의 상륙 훈련을 실시한다고 추가로 발표했습니다. 긴장은 극에 달했습니다. 대만군은 최고 경계태세인 일 단계를 발령했습니다. 예비군 십만 명이 소집되었습니다. 공군 전투기들은 스물네 시간 비상대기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운명의 날이 찾아왔습니다. 삼월 십팔일 오전 여섯 시 중국군은 예정대로 상륙 훈련을 시작했습니다. 푸젠성 해안에서 상륙함 삼십여 척이 출항했습니다. 호위함과 구축함들이 함께 움직였습니다. 오전 아홉 시 중국 전투기 오십여 대가 대만 해협 상공으로 진입했습니다. 대만 공군도 즉각 전투기를 출격시켰습니다. F-16 전투기 삼십여 대가 중국 전투기를 요격하기 위해 날아올랐습니다. 오전 열 시 십오 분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중국 전투기 한 대가 대만 전투기에 이상 접근했습니다. 대만 조종사는 경고 사격을 했습니다. 그러나 중국 조종사는 이를 공격으로 오인했습니다. 중국 전투기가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대만 F 십육은 미사일을 회피했습니다. 하지만 돌이킬 수 없는 선이 넘어졌습니다. 대만 전투기도 반격했습니다. 공대공 미사일이 중국 전투기를 명중시켰습니다. 중국 전투기는 화염에 휩싸여 추락했습니다. 이 순간 양측 지휘부는 통제력을 잃기 시작했습니다. 중국 전투기들이 일제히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대만 전투기들도 응전했습니다. 대만 해협 상공에서 공중전이 벌어졌습니다. 오전 열한 시 더욱 심각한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중국 구축함이 대만 호위함을 향해 함포 사격을 시작한 것입니다. 대만 호위함도 반격했습니다. 함대 간 교전이 시작되었습니다. 리덩후이 총통은 즉각 전시내각을 구성했습니다. 국방부는 전군의 일 급 전투태세를 발령했습니다. 대만 전역의 군부대가 전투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베이징에서는 긴급 정치국 회의가 소집되었습니다. 장쩌민 주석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계획은 무력 시위까지였습니다. 실제 전투는 의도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이미 통제 불능 상태였습니다. 강경파 군부는 이참에 대만을 완전히 굴복시키자고 주장했습니다. 지금 물러서면 중국의 체면이 완전히 무너진다는 것이었습니다. 반대로 온건파는 즉각 전투 중지를 명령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미국이 개입하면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회의가 진행되는 동안에도 전투는 계속되었습니다. 오후 두 시까지 대만 전투기 삼 대, 중국 전투기 오 대가 격추되었습니다. 해상에서는 대만 호위함 한 척이 침몰했고 중국 호위함 두 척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오후 세 시 미국이 움직였습니다. 클린턴 대통령은 중국 주석과 긴급 핫라인을 연결했습니다. 클린턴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즉각 전투를 중지하지 않으면 미국은 대만 관계법에 따라 군사적 개입을 할 것이라고 말입니다. 장쩌민은 곤경에 빠졌습니다. 전투를 계속하면 미국과 전쟁을 치러야 했습니다. 하지만 일방적으로 물러서면 군부의 반발이 예상되었습니다. 그는 시간을 벌기 위해 회의가 진행 중이라고 답했습니다. 오후 네 시 인디펜던스 항모 전단이 대만 동쪽 해역에 도착했습니다. 에프 십사 전투기들이 항모에서 출격했습니다. 미국은 대만 해협으로 진입하지는 않았지만 언제든 개입할 준비가 되었음을 과시했습니다. 오후 다섯 시 베이징은 결정을 내렸습니다. 전투 중지 명령이 하달되었습니다. 중국 전투기와 함정들은 푸젠성 기지로 귀환하기 시작했습니다. 대만군도 추격하지 않고 후퇴했습니다. 전투는 일곱 시간 만에 끝났습니다. 하지만 그 여파는 컸습니다. 양측 합쳐 전투기 팔 대가 격추되었고 조종사 여섯 명이 전사했습니다. 대만 호위함 한 척이 침몰하여 서른두 명이 사망했습니다. 중국 측 함정 피해로 마흔일곱 명이 사망하거나 부상당했습니다. 더욱 심각한 것은 정치적 파장이었습니다. 삼월 이십삼일 대만 총통 선거에서 리덩후이는 오십사 퍼센트를 득표하며 압승했습니다. 중국의 군사 위협이 완전히 역효과를 낸 것입니다. 대만 국민들은 중국의 위협에 굴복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표명했습니다.
국제사회도 중국을 비난했습니다. 유엔 안전보장이사회가 긴급 소집되었습니다. 미국은 중국의 무력 도발을 규탄하는 결의안을 제출했습니다. 러시아와 프랑스도 중국에게 자제를 촉구했습니다. 경제적 타격도 컸습니다. 대만 증시는 일주일 동안 십오 퍼센트나 폭락했습니다. 외국 자본이 빠져나갔습니다. 중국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서방 기업들이 중국 투자를 재검토하기 시작했습니다. 군사적 측면에서도 중국은 뼈아픈 교훈을 얻었습니다. 미국 항모전단 앞에서 중국 해군은 속수무책이었습니다. 지피에스 재밍으로 둥펑 십오 미사일이 엉뚱한 곳에 떨어지는 일도 발생했습니다. 중국군의 기술 수준이 미군에 비해 한참 뒤처져 있음이 드러났습니다. 이 사건 이후 중국의 전략이 바뀌었습니다. 중국은 미국과의 군사력 격차를 절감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십이월 중국은 러시아로부터 킬로급 잠수함과 에스유 삼십 엠케이 전투기 백 대를 구입했습니다. 소브레메니급 구축함도 주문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중국이 항공모함 건조를 결심했다는 점입니다. 미 해군이 자국 앞바다를 마음대로 누비는 것을 막으려면 항모가 필요하다는 여론이 비등했습니다. 이것이 훗날 랴오닝급 항모 건조로 이어졌습니다. 지피에스 재밍 사건도 중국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미국이 지피에스를 차단하면 중국의 정밀 유도 무기가 무용지물이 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중국은 베이더우라는 독자 위성 항법 시스템 개발에 막대한 예산을 투입하기 시작했습니다. 미국도 교훈을 얻었습니다. 대만 방위를 위해 더 많은 무기를 판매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이천 년까지 대만은 미국으로부터 팔십억 달러 규모의 무기를 구입했습니다. 패트리엇 미사일, 키드급 구축함, 피삼 대잠 초계기 등이 대만에 인도되었습니다. 일본과의 군사협력도 강화되었습니다. 미일 방위협력 지침이 천구백구십칠 년 개정되었습니다. 대만 유사시 일본의 역할이 명문화되었습니다. 오키나와 미군 기지의 중요성도 재확인되었습니다. 대만도 변화했습니다. 징병제를 강화하고 국방 예산을 늘렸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지디피의 이 점 팔 퍼센트였던 국방비가 이천 년에는 삼 점 오 퍼센트로 증가했습니다. 자체 방어 능력 강화에 나선 것입니다. 그러나 가장 큰 변화는 미중 관계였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삼월의 충돌 이후 양국은 관계 개선에 나섰습니다. 클린턴은 천구백구십칠 년 중국의 하나의 중국 원칙을 재확인했습니다. 대만을 국가로 인정하지 않으며 대만 독립을 지지하지 않는다고 명확히 했습니다. 중국도 한 발 물러섰습니다. 장쩌민은 천구백구십팔 년 클린턴의 중국 방문을 환영했습니다. 양국은 전략적 동반자 관계를 선언했습니다. 경제협력이 안보 갈등을 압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양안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대만은 사실상 독립국가로 존재했고 중국은 이를 인정할 수 없었습니다. 이 모순은 이십일 세기까지 이어졌습니다. 만약 천구백구십육 년 삼월 십팔 일의 충돌이 더 확대되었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미국이 실제로 군사 개입을 했다면, 중국과 미국이 직접 전투를 벌였다면 그 결과는 상상하기조차 끔찍합니다. 미국 전문가들의 추산에 따르면 만약 전면전으로 확대되었다면 첫 삼 주 동안 미군 삼천이백 명이 전사했을 것이라고 합니다. 이는 이라크와 아프가니스탄에서 이십 년간 희생된 미군의 절반에 해당하는 규모입니다. 중국군의 피해는 더욱 컸을 것입니다. 미국의 압도적인 공군력과 해군력 앞에서 중국은 속수무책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중국은 십삼억 인구를 가진 대국이었습니다. 전쟁이 장기화되면 예측 불가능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었습니다. 대만의 피해는 가장 심각했을 것입니다. 중국의 미사일 공격으로 주요 도시가 폐허가 되었을 것입니다. 경제는 완전히 마비되고 수십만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을 것입니다. 대만의 존립 자체가 위협받는 상황이었습니다. 다행히 이런 최악의 시나리오는 현실이 되지 않았습니다. 일곱 시간의 제한적 충돌로 끝났기 때문입니다. 양측 지도자들이 마지막 순간에 이성을 회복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사건이 던지는 교훈은 분명합니다. 오판과 오인이 얼마나 위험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무력 시위가 실제 전쟁으로 확대되는 데는 단 몇 시간이면 충분했습니다. 국제정치에서 체면과 자존심이 얼마나 위험한지도 알 수 있습니다. 중국은 체면을 세우려다 오히려 더 큰 굴욕을 당했습니다. 리덩후이를 압박하려던 시도가 그를 더욱 강하게 만들었습니다. 미국의 역할도 중요했습니다. 명확한 군사력 우위가 있었기에 중국을 억제할 수 있었습니다. 만약 미국이 약했다면 혹은 개입 의지가 없었다면 중국은 더욱 대담하게 나왔을 것입니다. 대만 문제는 여전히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칠십 년이 넘도록 양안은 분단 상태입니다. 중국의 국력이 강해질수록 대만에 대한 압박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대 들어 긴장이 다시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에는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의장의 대만 방문으로 제사 차 대만 해협 위기가 발생했습니다. 중국은 대만을 포위하는 형태로 대규모 군사훈련을 실시했습니다. 미사일이 대만 상공을 통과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보다 더 위험한 상황이었습니다. 차이점이 있다면 중국의 군사력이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강해졌다는 점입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당시 중국은 미국에 압도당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대 중국은 세계 이 위의 군사강국입니다. 항공모함 세 척을 보유하고 있으며 스텔스 전투기도 대량 생산하고 있습니다. 미국도 더 이상 압도적 우위를 자신하지 못합니다. 여러 전쟁 시뮬레이션에서 미국이 대만 방어에 실패하는 시나리오가 나오고 있습니다. 중국이 본토 가까이에서 전력을 집중할 수 있는 반면 미국은 전 세계에 전력이 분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대만 자체의 방어력도 문제입니다. 징병제가 약화되면서 군 전력이 약해졌습니다. 국방 예산도 지디피 대비 이 퍼센트 수준으로 낮아졌습니다. 대만 국민들의 안보의식도 느슨해졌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천구백구십육 년 같은 충돌이 다시 발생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과연 일곱 시간 만에 끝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전면전으로 확대될까요? 핵무기 보유국인 미국과 중국이 충돌한다면 그 결과는 상상하기조차 두렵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 삼월 십팔일의 일곱 시간은 세계사의 분기점이 될 뻔한 순간이었습니다. 몇 명의 조종사와 지휘관들의 판단 착오가 제삼 차 세계대전을 촉발할 뻔했습니다. 다행히 최악의 상황은 막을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역사는 반복될 수 있습니다. 대만 해협은 여전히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화약고입니다. 언제든 작은 불꽃이 큰 화재로 번질 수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의 교훈을 잊지 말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전쟁은 누구도 원하지 않지만 오판으로 시작될 수 있습니다. 대화와 외교가 중요한 이유입니다. 군사력 과시가 아니라 평화적 해결을 모색해야 합니다. 칠십 년 동안 해결하지 못한 문제를 무력으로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대만 사람들은 자신들의 미래를 스스로 결정할 권리가 있습니다. 중국도 영토 보전이라는 핵심 이익을 포기할 수 없습니다. 이 모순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는 이십일 세기 국제정치의 가장 어려운 과제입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한 사람의 대학 방문에서 시작된 위기가 전쟁 직전까지 갔던 이야기, 오늘날에도 여전히 유효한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평화는 당연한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노력해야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깊이 있는 역사 이야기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흥미진진한 역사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